제가 항상 기억했던 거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어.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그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가지. 항상 우리가 알고 있는 십자가 부활, 이걸 항상 생각을 했어요. 근데 한참을 하다가 제가 벽에 막히더라고요. 변한 것 같은데 또 잘 안 변해요. 고무줄 법칙. 그러다가 제가 다시 제 사역을 생각하면서 진짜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뭘까 공부하고 연구하고 하다 보니까 그 비밀은 바로 뭐예요? 여러분, 그냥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어, 부활하셨어, 그게 아니라니까요. 이걸 믿는 순간 그 삶이 변화되는 줄을 믿습니다. 최근에 영상들 보니까요, 이제 마술사, 매직쇼 이런 게 있거든요. 정말 신기합니다. 사람을 공중에 띄우고요, 몇 초 만에 사람이 사라져요. 그리고 보지도 않고 그 사람이 어떤 카드를 뽑았는지 맞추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마술을 보면요, 정말 마법처럼 느껴지게 되는 거죠. 그러나 아무리 마술이 마법처럼 보여져도 그것은 뭘까요? 사람을 속이는 거예요. 기술. 비밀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비밀들은요, 잘 가르쳐 주지 않겠죠. 유명한 맛집이나 음식점도요, 영업 비밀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런 영업 비밀은요, 잘 안 알려줍니다. 심지어 며느리한테도 영업 비밀을 안 알려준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더 나아가서 성공, 연애, 장사, 공부, 사랑, 뭐든지 이 비밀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비밀을 터득한 사람은요, 그 분야에서 엄청난 성과를 낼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무조건 이것만 하면은 대박 날 수 있다. 무조건 이렇게 투자하면 성공할 수 있다. 그런 투자 비밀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그걸 알고 있어요. 그럼 어떨까요? 그는 엄청난 떼돈을 벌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비밀들은요, 기껏 해봐야 세상의 비밀이죠. 조금 더 잘 살게 하고 더 돈 벌게 하고 편안하게 만들고 재밌게 만드는 거예요. 그 만족도 영원하지가 않죠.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비밀은 뭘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비밀인 줄 믿습니다. 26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비밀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비밀이 얼마나 위대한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비밀은요, 만세와 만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감춰져 있던 특급 비밀이었다가 2000년 전에 나타난 것입니다. 이 비밀이 뭐예요? 바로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란 그 사실인 줄 믿습니다. 아멘. 2000년 전에 작은 나라, 이스라엘 작은 나라거든요. 그 다음에 시골 베들레헴에서 한 아기가 태어났어요. 그것도 마구간 구유에서.
비천하게 태어났어요. 목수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그리고 30살까지는 아무 활동 안 하시다가 30살이 되니까요, 갑자기 활동을 하셨어요. 설교를 하시고. 그러다가 사람들의 시기를 받아서 십자가에 처형됐어요. 그리고 부활했다. 그 다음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근데 그 나사렛 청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온 우주와 만물을 만드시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존재했던 그분이 신이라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이 철학자들이 만물의 근원이 뭔가에 대해서 엄청나게 고민합니다. 피타고라스는 이 만물의 근원은 숫자다. 어떤 사람은 공기다, 흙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성경을 보니까 만물의 근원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사실 여러분 믿어요, 안 믿어요? 믿죠? 근데 안 믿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거의 안 믿죠. 유대교 안 믿죠. 구약 성경은 믿는데 안 믿어요. 예수가 하나님이 될 수 있냐는 거예요. 그거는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우상숭배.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랬는데 다른 신을 섬기는 거니까 우상숭배라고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교에서는요, 하나님을 굉장히 무서워하고 두려워했어요. 하나님 함부로 발음하지도 못했어요. 그들이 죄를 짓고 잘못하면 하나님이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 지진을 일으켜가지고 한 번에 그들을 삼켜버렸어요. 그 하늘에 불을 내리셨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하면 어떤 분이에요? 너무 두려워. 가까이 하기에 너무 먼 분. 그런 분이었어요. 하나님도 내가 거룩하기 때문에 너무 가까이 오지 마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 인간으로 오셨다. 유대인들은 절대 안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요, 오랜 전설이 있었어요. 뭐냐? 메시아 고대사상. 메시아 고대사상. 무슨 말이냐면, 야, 언젠가 메시아가 나타날 거야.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야 라고 하면서 어떤 메시아가 나타날 것에 대한 선지자들이 끊임없이 이야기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0절 12절 말씀 보니까 이 구원에 대해서는 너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폈거든요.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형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나타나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또 누구를 또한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느니라. 그러니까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이 메시아가 나타날 텐데, 메시아가 나타날 텐데 누구지, 누구지, 언제 나타날까 계속 고민했어요. 여러분, 그러다가 많은 선지자들, 모세, 여호수아, 예레미야, 미가, 막 이사야 엄청나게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메시아를 예언만 했을 뿐 진짜 메시아가 어떤 존재인지 정확히는 알 수가 없었어요. 베드로전서 1장 12절 말씀 보니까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하여금 이제 너에게 알리신 것이요. 아멘. 이 복음이 2000년 전에 수많은 사도들, 선지자들 통하여서 하늘로부터 보내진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하여금 이 비밀이 전파됐습니다. 그리고 이 비밀은요, 천사들도 살펴보기 원하는 거래요. 천사들도.
천사들도 몰랐어요. 아니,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다고? 그래서요, 이 놀라운 비밀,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셨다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더 충격적인 게 있어요. 아, 예수님이 신이다라는 사실, 예수님이 하나님이다라는 사실, 이것만으로 끝나지 않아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뭐냐면 27절 말씀 보면 이렇습니다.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그는 영광의 소망이니라. 골로새서 1장 27절 말씀 보니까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봐보세요. 무슨 말이냐? 진짜 비밀은 뭐냐면 그냥 저 외부 세상의 역사 속에서 어느 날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아니고 더 넘어서 그 예수님이 어디에 계신다? 우리 안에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29절도 보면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내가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돼 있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분이에요. 아멘. 여러분, 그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다는 거예요? 내 안에 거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놀라운 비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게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316의 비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했죠. 이것만 알면 다 한 겁니다. 기독교가 뭐냐? 316의 비밀. 첫 번째, 요한복음 3장 16절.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기서 시작을 해요. 이게 복음의 전부예요. 그런데 그것만 끝이 아니에요. 그 다음 뭐가 있다 그랬죠? 그렇죠. 고린도전서 3장 16절. 외우기도 너무 쉽잖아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그 다음 뭐죠? 요한일서 3장 16절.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은즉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그 아들 십자가에 내어주셨고, 그리고 그분이 성령으로 내 안에 거하시면 그 다음 우리의 역할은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아멘. 복음의 핵심이라 그랬어요. 제가 만든 겁니다. 316의 비밀. 여러분, 그중에 핵심이 뭐냐면 두 번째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했다. 그래, 나를 사랑해. 근데 뭐 어떻게 다른 사람을 내 목숨을 버리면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중간에 있어요. 왜? 하나님의 성령이 예수님이거든요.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 이게 가장 놀라운 비밀인 줄 믿습니다. 바울이요, 얼마나 이 놀라운 비밀을 깨달았는지요. 24절 보니까 내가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괴로움, 고난 좋아요? 안 좋습니다. 바울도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었어요. 맛있는 거 먹고 싶고 또 푹신푹신한 침대에서 자고 싶은 그런 똑같은 우리와 같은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바울은요, 그 고난도 어려움도 즐거워했대요. 바울이요, 매를 맞고 정처 없이 떠돌고 죽을 위기를 얼마나 많이 당했습니까? 살해 위협을 매일매일 당했어요. 배고픔, 채찍질, 풍랑, 투옥당함.
감옥에서 몇 년간 3년 4년 넘게 있다가 결국 칼 목베임 당해서 죽잖아요. 그런데 바울은요, 그런 고생, 그 어려움을 뭐라 그래요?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했다는 겁니다. 아멘. 그 힘이 뭘까요? 바로 너희 속에 계신 그리스도니 그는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바울 안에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영광의 소망, 그 비밀을 알고 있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진짜 정말 놀라운, 우주에서 가장 놀라운 비밀은 저 세상과 우주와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이 예수님이시고 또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셔서 성령을 보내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바로 누구 안에 거하신다? 내 안에 거하신다. 이게 놀라운 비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믿으세요? 집사님 믿으세요? 그러면 삶이 어떻게 될까요? 안 바뀔 수가 없는 거예요. 안 바뀔 수가 없습니다. 제가 부교역자 생활할 때 대심방을 하잖아요. 성도님들 이제 신년 대심방, 심방을 갑니다. 그러면요, 성도님들 어떨까요? 목사님 3일 동안 청소했대요. 진짜 먼지 하나 다 청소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로 심방을 받는데요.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이 대심방을 한 달에 한 번씩 하면 항상 집이 깨끗하겠다. 예, 진짜 그래요. 와, 그냥 목회자가 집에 방문한다는 것만 알고요, 성도님들이 방을 깨끗이 청소합니다. 정리해요. 제가 만약에 집에 방문을 했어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24시간 같이 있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스마트폰 검색하는 거 다 보고 어쨌든 화장실까지 다 따라가고, 그러면 어떨까요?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자녀들한테 하던 말투도 갑자기 부드러워지게 되고 남편한테 하던 말투도 부드러워지고 그렇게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진짜 믿으면 달라질까요? 안 달라질까요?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은밀한 죄를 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로마서 8장 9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크리스찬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너희가 성령이 아니고선 예수를 주로 칭할 수 없느니라. 내 안에 성령님이 거하는 그 사람이 바로 크리스찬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또 로마서 8장 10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여러분, 이 후반부를 말하려면 몇 시간 걸려요. 그걸 말할 수는 없고, 핵심적인 건 뭐냐면 그리스도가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면 더 이상 육신적인 삶을 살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영적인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변화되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일론 머스크라고 재산 200조인 사람이 있어요. 어느 날 SNS로 연락이 옵니다. 내가 알고 보니까 네가 내 조카다. 네가 하고 싶은 거 얘기해봐. 나 지원해 주겠다. 여러분, 그러면 돈 걱정할까요? 저도 돈 걱정은 안 할 거예요. 아니, 내 삼촌이 200조라니까요, 재산이. 그 사람이 나를 지원해주고 후원해준다는데 돈 걱정 안 하죠. 우리가 왜 이렇게 불안하고 돈 걱정하는 줄 아세요? 그 세상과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정말 믿지 않으니까 불안하고 염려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것 하나에도 화를 내고 분노하는 경우 있죠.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정말 내 안에 있다는 그 사실을 순간 까먹는 거예요. 예수님이 절대 주권을 가지시고 세상과 우주를 통치하고 있다는 걸요, 까먹으면 화가 나는 겁니다. 지나간 과거 후회하잖아요. 막 곱씹고 지나간 과거 묵상하면서, 아, 내가 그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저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때 내가 이 남자를 아니라 저 남자를 만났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여러분, 이런 과거와 죄의 문제 왜 빠져 있습니까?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죽음의 문제 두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로마서 8장 11절 말씀 보니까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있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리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이 다 연결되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셨던 그분께서, 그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그 영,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죽으면 너희 죽을 몸도 다시 부활하게 살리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 죽음도 두렵지 않고 늙는 것도 두렵지 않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상황이 아니에요. 항상 문제는 뭐예요? 내 안에 예수님이 있는가를 진짜 바라보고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부끄러운 말이지만 사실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한다, 이거를 제가 깊이 깨달은 거는 몇 년 안 돼요. 한 7년 됐나요? <laughs> 한 7년, 8년 된 것 같아요. 중고등부 때 찬양을 하면 이런 찬양이 많아요. 특히 이제 10대 때는 그게 무슨 말인지를 몰랐어요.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 막 이런 찬양이 많아요. 아, 내 안에 예수님이 살고 있는데 그게 무슨 말일까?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고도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라는 사실을 깊이 생각을 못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막 강조해서 얘기를 해주신 분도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항상 기억했던 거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어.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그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가지. 항상 우리가 알고 있는 십자가 부활, 이걸 항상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저도 이제 사역을 하면서 항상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초점을 맞춰서 이제 사람들 훈련했어요. 근데 한참을 하다가 제가 벽에 막히더라고요. 어떤 벽에 막히냐면 변한 것 같은데 또 잘 안 변해요. 고무줄 법칙. 분명히 성경 공부하고 제자훈련하면 변화되는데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다시 제 사역을 생각하면서 진짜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뭘까 공부하고 연구하고 하다 보니까 그 비밀은 바로 뭐예요? 내 안에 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셔. 이걸 진짜 믿고 이걸 날마다 바라보게 할 때 그때 비로소 삶이 변화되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절대 잔소리에서 변하지 않아요. 잔소리에서 변할 것 같은데 다시 돌아와요. 그런데요, 내면에서부터 성령의 음성을 듣잖아요. 그러면 변화가 돼요.
아내, 남편이, 뭐 부모님이 100번, 1000번을 얘기해도 안 들리는데 갑자기 내면에서 성령님이 말씀하셨다. 이게 성령님이 내게 직접 말씀하셨다는 그 확신이 들면요, 변화되는 줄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보니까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랬어요. 내가 믿음 안에 있는가, 내가 예수를 믿고 있는가 한번 시험해 보라는 거예요. 테스트해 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구원의 확신, 확증을 가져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무서운 말이에요. 성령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면 너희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정말 내 안에 예수님이 거하신다는 거를 날마다 확신하고 있습니까? 날마다 느끼고 있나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그때 이후로 내 안에 거하시는 분이 어떻게 거하실까? 그분이 성령님이시더라고요. 성령님이에요. 그리고 성령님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성령님과 관련된 말씀을 다 뽑았어요. 관련된 구절을 암송해봤어요. 그 다음에 성령님에 대한 책을 다 사가지고 몇십 권을 보고, 그리고 나서 제 삶이 변화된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게 놀라운 새 언약이에요. 에스겔서에서 말씀했던 내가 이 법을, 내 법을 너희 마음에 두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법을 귀로만 들었어요. 근데 우리는 아니에요. 우리는 그 법이 마음에 있어요. 예수님이 말씀이기 때문에 마음에 있는 줄을 믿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또 한 성도님과 이제 심방을 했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좀 많이 의심하고 불안하고 두렵대요. 특히 예수님이 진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은 거, 부활한 거 알고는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직접 보지는 않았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수님이 부활한 증거들을 얘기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아, 그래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본 건 아니잖아요, 그러더라고요. 항상 이게 레파토리예요, 사람들이. 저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부활을 목격했으면 열심히 했을 텐데요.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베드로전서 1장에 보면 너희가 예수를 보지 못하나 믿고 즐거워하고 사랑하는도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직접 목격한 사람은 얼마 안 돼요. 500명 정도밖에 안 돼요. 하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지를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며 순교하며 헌신하며 살았던 이유는 뭐냐면 그들 안에 있는 성령님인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육체적 눈으로 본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온갖 하늘에서 빵을 내려주시고 물 위를 걷는 걸 봤던 사람들도요, 예수를 믿지 않았어요. 제자들도요, 그런 기적을 봤는데 예수를 믿지 않았어요. 제자들이 변화된 건 그 예수님이 자기 마음속에 들어왔을 때 변화된 줄을 믿습니다. 아멘. 무슨 말이냐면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는 걸 정말 믿는 순간부터 변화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한테도 어떤 얘기를 해줘야 되냐면 예수님이 네 안에 거하신다. 이걸 계속 얘기를 해줘야 돼요. 이 얘기를 해줘야 돼요. 제가 딸들한테 이 이야기를 <laughs> 어떻게 얘기를 해주냐. 서유라, 예수님이 네 안에 거하셔. 그럼 꼭 물어봐요. 아빠, 그러면 예수님이 어디 있어요? 머리에 있어요? 가슴에 있어요? 엉덩이에 있어요? 물어보거든요. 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수준으로 예수님이 엄청 작어. <laughs> 작지만 분명히 존재하셔. 이렇게 존재한다니까요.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저는 예수님 내 안에 거한다는 걸 잘 못 느끼겠는데요. 여러분 잘 보세요. 여러분 안에 위 있어요, 없어요? 위, 그 다음에 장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근데 여러분 지금 위하고 막 장이 있는 거 느껴요? 위가 여기 있네. 막 콩팥 느끼고 있나요? 지금 콩팥 여기 잘 있는데? 간이 잘 느껴지네? 못 느껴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언제 느끼는 줄 아세요? 소화가 안 될 때. 그러면요, 위가 느껴져요. 그렇죠? 여러분 참 신기한 게 성령님이 언제 느끼는 줄 아세요? 죄를 지으면 성령님 느껴집니다. 왜? 요한복음 16장 3절, 그는 죄에 대해서 책망하리라. 아멘. 죄에 대해 책망하기 때문에 죄를 지으면 이상하게 누군가 책망하는 소리가 들려요. 마음에 가책이 들린다니까요. 제가 한 청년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전 욕을 막 했거든요. 근데 예수님 만나고 나서 깜짝 놀랐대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갑자기 어느 날 욕을 딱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게 욕이 뭔가 불편하더래요. 그전에는 욕이 찰지게 나오면서 쾌감을 느꼈는데 갑자기 욕을 딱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뭔가 불편하다는 거예요. 그게 내 안에 뭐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령님이 있기 때문이에요. 아멘? 성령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19절 말씀 보면 나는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내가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바울의 모든 사역은 자기가 한 게 아니에요. 그냥 내 속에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한 게 아닙니다. 제가 이번 주에 좀 영적으로 힘들었어요. 왜 힘들었냐? 첫째는 우리 딸들이 친정에 내려가 있어서 보지를 못했어요. 저의 이제 엔돌핀이 많이 사라져가지고. 그리고 이번 주에 굉장히 중요한 선택의 문제가 있었어요. 집 계약 문제가 있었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수천 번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그리고 나서 며칠 동안 계속 배가 아파요. 그러니까 그 에어컨을 계속 쐬니까 또 찬물을 많이 먹잖아요. 그리고 또 배가 계속 아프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이제 파리 올림픽 하잖아요. 파리 올림픽 이런 거 많이 보다가 그래서 영적으로 다운되더라고요. 이제 월요일 날 주일 말씀을 준비해야겠다. 월요일 날 저녁에 말씀을 이제 묵상하고 암송을 하거든요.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그는 영광의 소망이니라. 이 말씀을 이제 묵상했어요.
또 기도를 하니까요, 내 마음의 허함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하늘로부터 오는 기쁨과 은혜와 평강이 제 안에 찾아오는 것을 느낀 줄 믿습니다. 제정신이 돌아오는 거예요. 제정신이 돌아와요. 여러분, 이게 가장 놀라운 비밀이에요. 그냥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어, 부활하셨어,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 바로 내 안에 거하신다. 이걸 믿는 순간 그 삶이 변화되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걸 믿으면요, 낙심이 안 돼요. 이걸 믿으면 불안해하지도 않아요. 이걸 믿으면 두렵지도 않아요. 그리고 내 삶을 주님께 의탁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되냐? 매 순간순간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계속 생각해야 돼요. 계속 생각하다 보면 성령님이 내 삶을 이끌어갈 줄을 믿습니다. 내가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이런 놀라운 축복을 누리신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